이번 영상에서는요, 제가 셀수있는, 셀수없는 명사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그러면 어, 먼저 단어 한번 점검하고 갈게요. Lily, 누구죠? 오, 저예요. <laughs> 자, 죄송. 자, woman, 여자. 그렇죠. 여러분 단어 점검하십시오. Smartphone, 스마트폰. Sugar, 설탕. Hour, 시간. Room, 방. 어, 여러분 너무 잘하고 계세요. Love, 사랑. English, 영어. 어, 너무 좋습니다. 완벽해요. 자, 우리 이런 친구들. 사람의, 사물의 이름을 나타낼 때 우리가 이것을 명사라고 했었죠. 기억하시죠? 명사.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요. I drink waters. 나는 물들을 마신다. 어, 한국말부터가 어색한데요. 그쵸? 어, 자, 어디가 틀렸을까요? 조금 이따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 우리가 뭐라고 했었죠? 명사. 잘하셨어요. 자, 이 명사는요. 자, 이제 중요한 거 들어갑니다. 집중. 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어떻게 나누냐? 셀수있는명사. 반대가 뭘까요? 셀수없는명사. 잘하셨어요. 어우, 너무 똑똑해요. 자, 우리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 뭐라고 했었죠? 명사. 그렇죠. 자, 이 명사에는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잘 보세요. 자, 어떤 것들이 있냐? 셀수있는명사, 셀수없는명사. 어우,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셀 수 있다는 건 무슨 뜻이죠? 어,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counting을 한다라는 거겠죠? 응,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어, 딱 하나일 때, 그렇죠. 우리가 이걸 단수라고 했었죠. 여러 개일 때는요? 복수. 그렇습니다. 우리가 단수와 복수는요, 내가 어, 하나야, 여러 개야 셀 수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겠죠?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단수와 복수가 있었다면, 자, 셀 수 없는 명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Air. 무슨 뜻이죠? 공기. 여러분 공기 세십니까? 아, 나 오늘은 공기 다섯 개만 마셔야지. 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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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 막 이러십니까? 아니죠. 네, 맞아요. 셀 수 없어요. 어, 심지어 눈에 보이지도 않는걸요? 그죠? 응. 자, 우리 이럴 때는 셀 수 없는 명사를 쓴다라는 겁니다. 우리 셀 수 없을 때 여기서 단수와 복수가 있을 수 있어요? 없죠. 셀 수가 없는데. 그렇죠? 어, 이거 잘 기억하고 가실게요. 자, 조금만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셀 수 없는 명사인데, 자, 물질을 나타낼 때, 어, 물질이 뭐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방금 했었죠? 공기, air. 따라해 보실게요. Air. 그렇죠. 또 water. 한 번 더. Water.
Juice. 한 번 더. Juice. 그 다음 sugar. 한 번 더. Sugar. 그렇죠. 어, 우리 설탕이 친구 누구죠? 어, 그렇죠. Salt. 한 번 더. Salt. 어, 요런 애들은 셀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런데 누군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물 셀 수 있어요. 셀 수 있다고요. 정말요? 자, 여러분, 그럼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세상에 있는 물이 몇 개예요? 여러분 집에 물이 몇 개 있죠? 우리 집은 정수기에 있는데. 그죠? 어. 자, 물이라는 건요, 셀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 그럼 이렇게 물어볼게요. 여러분, 얼굴 씻을 때 물 몇 개 써요? 아, 나 오늘은 다섯 개로 씻어야지. 그래요? 어, 아니, 아니죠? 어, 맞아요. 셀 수가 없단 말이죠. 자, 굳이 세려고 하면 어떻게 세야 돼요? 어, 뭐 양동이를 쓰던가, 병을 쓰던가, 컵을 쓰던가, 뭔가 이렇게 써서 그 병을 세거나 컵을 셀 수는 있지만 물 자체를 셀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응, 자, 그럼 비슷하게 한번 갈게요. Money, 돈. 저 돈 맨날 세는데요? 신사임당, 신사임당. <laughs> 자, 여러분, 돈을 세는 게 아니라요. 잘 보세요. 지폐를 세는 겁니다. Bill이라고 하거든요. 음, 지폐 하나, 지폐 두 개, 지폐 세 개는 셀 수 있지만 돈이라는 것 자체는 셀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동전, 우리가 영어로 뭐라 하죠? Coin. 그렇죠. Coin. 요거는요, 셀 수 있겠죠? A coin, coins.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money, 돈이라는 거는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세지 않는다라는 거겠죠. 아시겠죠? 음. 자, homework 마찬가지. 어, 이것도 아마 이해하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 저 숙제 하나, 숙제 두 개, 오늘 숙제 다섯 개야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어, 그럴 수 있지만 잘 보세요. 여기서 숙제라는 거는 이 통틀어서 모든 숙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어, 내가 만약에 어, 영어 단어 과제 하나, 그리고 어, 영어 듣기 평가 과제 하나, 뭐 수학 연산 과제 이런 것들 하나하나를 나타낼 때는요, 우리가 assignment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assignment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일 때 assignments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furniture, 가구 마찬가지입니다. 어, 가구 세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Sofa, desk, bed 이런 것들은 셀 수 있겠죠? 어, 그런데 가구라는 것 자체는 어, 통틀어서 말하는 거기 때문에 어, 요거는 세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 개념 꼭 기억하시고요. 자, 한번 읽어보면서 갈게요. Money, money, homework, furniture, furniture. 잘하셨어요. 그죠? 음. 자, 우리 어떤 명사도 안 되느냐? 자, 요 추상적인 거. 어, 이게 뭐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Love, 사랑. 여러분, 저의 사랑이 보이십니까? 제가 사랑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뿌려드립니까? 아니죠. 그죠? 어, 사랑 보이지 않아요. 셀 수 없습니다. Friendship, 마찬가지로 우정. 그쵸? 친구는 몇 명인지 셀 수 있어도 내 우정의 깊이는 셀 수 없어. 그쵸? 음, 자, 그리고 비슷하게 hope, 희망.
Peace, 평화 이런 것들은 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세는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조금만 더 자세히 볼게요. 여기 어, 선생님이 있어요. <laughs> 자, 여기서 보면 어, 사랑을 한 개 줘야지 a love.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난 사랑 여러 개 줘야지 loves. 안 되죠. 근데 그건 있어요. 어, 내가 너무 이 사람을 사랑해서 어, 나는 선물을 주고 싶어. 딴따단 선물 하나. 돼요, 안 돼요? 되죠. 그쵸? 선물은 셀 수 있잖아요. 선물 한 개, 선물 두 개, 선물 여러 개, gifts. 되죠. 너무 좋죠. 그죠? <laughs> 자, 이렇게 비교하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고유명사도 있습니다. 정말 고유한 거. 세상에 유일무이한 거. 눈을 씻고 찾아봐도 하나밖에 없는 것. 이런 것들. 그쵸? 어, 우리 이런 거 고유명사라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냐? 아, 저부터 갖고 왔어요. 자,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자, 릴리, 비티에스. 여러분, 비티에스. 따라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서울, 마찬가지로 서울, 도시, 코리아, 한국이라는 나라도 우리나라 하나죠? 어, 다른 나라 모방하면 안 돼. 가만 안 둘 거야. 그죠? 음. 자, 우리 이런 거 고유명사도요. 셀 수 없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과목이나 운동이에요. 과목이나 운동. 예를 들어서 math, 수학. 따라해 보실게요. math, science, science, baseball, baseball. 이거 말고도요. 뭐 Korean, 국어, 그리고 뭐 축구, soccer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과목이라든지 운동은요. 셀 수 없는 명사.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수학이라는 거 여러분 셀 수 있어요? 자, 수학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많은데 수학, 나 오늘 수학 한 개 공부해야지? 수학 두 개 해야지? 이렇게 말 안 하죠? 그쵸? 음, 그래서 우리는 셀 수 없다라고 분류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한번 보면서 어, 기억을 잘 하셨다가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중 어법상 올바른 문장을 고르세요 라는 겁니다. 같이 볼게요. A. We need salt 라고 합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We need salt. 소금 들. 우리 소금 셀 수 있어요? 어, 소금 한 개, 소금 두 개. 안 세죠? 어, 틀렸다라는 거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갈게요. I study math. 마찬가지. 방금 얘기했었죠, 우리. 수학 셀 수 있어요? 어, 수학의 학문의 세계가 얼마나 넓은데요. 그쵸? 어, 셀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 C번 볼게요. He gives me loves. 어, 그가 나에게 사랑들을 줬다. 자, 사랑 하나, 사랑 두 개, 사랑 세 개 이렇게 줍니까? 어, 우리 추상명사 쓴다 했어요? 안 쓴다 했어요? 어, 그렇죠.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D번 갈게요. He plays a basketball. 어, a를 썼다는 것 자체가 하나라는 명사로 센 거죠? 어, 이렇게 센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중에 하나. 우리 야구, 농구, 운동. 우리 센다고 했어요? 안 센다고 했어요? 그렇죠. 우리 세지 않기로 했었죠? 그러면 여기 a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갈게요. Love is everything. 어, 너무 멋있는 문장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이다. 자, 여기서요. Love. 앞에 a 붙었나요? 안 붙었죠? 뒤에 s 붙었어요? 안 붙었죠. 단수 복수 없이 그냥 명사로 사용했기 때문에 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이렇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퀴즈 가겠습니다. 다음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고쳐주세요 라는 겁니다. He has a lot of monies. 어, 그는 많은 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힌트 드릴게요. 아까 아, 돈, 돈, 돈 이렇게 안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음, 자, 여기까지 한번 댓글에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우리는 계속해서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